안녕하세요. 입낚 이대로 괜찮은가의 쭈댈입니다. 오늘 콘텐츠를 위해서 개꼰대 팀장님을 모셔봤거든요. 팀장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개꼰대 팀장 낚집자입니다.
도대체 낚시하시는 분들은 왜 댓글만 달고 본인 조과는 자랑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진짜 잡은 게 맞을까요? 팀장님, 원래 이렇게 조과가 좋으면은 자랑도 해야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내가 올해로 낚시를 시작한 지 한 사십 년이 좀 넘었는데 조력 한 사십삼 년 차 정도 됩니다.
상당하시네요. 뭐 그러면 뱃속에서부터 낚시하고 나오셨어요?
제가 오십팔 년 개띠입니다.
아,
올해로 한 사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그래서 안 해본 낚시가 없어요.
음.
그냥 뭐 거의 모든 낚시는 제가 뭐 다 해봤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 업력을 얘기를 하시고, 역시 이렇게 낚시를 하신 분들은 자기 자랑을 엄청 많이 하세요.
그게 없을 수가 없어요. 자랑하려는 심리가.
네.
고기를 잡다 보면 부풀려지게 마련이지. 뭔가, 뭔가 내가 좀 더 큰 거를 잡았다. 사십 센티미터 정도짜리 잡았으면은 오십 센티미터로 뻥튀기 하고.
낚시꾼들은 일단 기본 장착으로 이제 자랑과 허세, 허풍 뭐 이런 게 있다.
허세라기보다 이게 이 남자들의 본능이지 뭐.
네.
뭔가 강해 보여야 되잖아. 사실 좀 보다 보니까 좀 되도 않는 댓글들이 좀 많긴 하더라고.
그쵸. 제가 봤을 때 너무 이상한 댓글이 많아가지고 이거 보다 보다 못 참겠어서 조과 자랑을 해보시라고 저희가 그래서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뭐 솔직히 큰 거는 아닌데 상품도 걸었거든요. 근데 너무 참여도가 저조했어요. 그래서 FTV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은 다 입으로만 낚시를 하시나 들키셨나요? 그러면 한 번 더 보내보세요. 상품은 안 드릴 건데 한 번 더 보내보세요.
그래도 불구하고 용자 몇몇 분들이 보내줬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그분들 조과를 좀 평가하라고 저를 부른 거죠?
평가라기보다는 제가 너무 낚시 문외한이라서 이거를 설명을 좀 부탁드리기 위해서 모셨거든요.
음, 그런 거라면 아주 잘 불렀습니다.
아하, 네.
내가 또 사십 년 동안 낚시를 하면서 느껴온 것들, 그런 것들 오늘 다 들려드릴게요.
음. 저희 보내주신 영상이랑 사진 소개해드릴 건데요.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가 드디어 피피엘이 들어왔어요. 피피엘.
오늘 피피엘은 워크업 성남점에서 해주셨고 낚시인들이 입기에도 아주 좋은 그런 의류들을 좀 추천을 해주셔서 저희가 입고 나왔습니다. 일단 저희가 입고 있는 이 바람막이, 이거 보면은 겉에는 아주 시원한 재질로 이렇게 약간의 그 생활방수도 되는 요런 재질로 돼 있고, 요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보들보들한 이렇게 따뜻한 재질로 돼 있어요.
보들보들.
그래서 요즘 같은 그 간절기에 밤낚시할 때 굉장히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되게 따뜻해요.
자, 그럼 이거 한번 벗어볼까요?
속에도 나 평상시에 이렇게 낚시 가는 복장으로 입어봤어요.
아, 이것도 워크업 거군요.
이렇게 우리 낚시인들이 좋아하는 조끼, 이것저것 소품을 넣을 수 있어서 이런 조끼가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속에 입고 있는 이 셔츠, 이 셔츠도 굉장히 딱 시원한 재질로 지금 봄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재질로 신상으로 나왔어요. 이게 신축성도 아주 좋고 이게 지금 부들부들한 이런 시원한 기능성 소재로 돼 있고요. 낚시 갈 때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제품들이 아주 많은 곳이니까요. 음, 워크업 성남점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크업 성남점 외에도 상대원 공단 쪽에 워크업 상대원 공단점이라고 하나 더 오픈을 했으니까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크업 성남점 저희 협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자, 이번에는 보내주신 영상과 사진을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순서는 가나다 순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 권순표 님이시고요. 이분은 가성비 낚시를 하셨더라고요. 제주 서귀포에서 전부 다 알리에서 구매하신 장비들로 지금 잡았다고 하시거든요.
오,
이게 뭘 넣어도 다 된다는 포인트에서 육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낚으셨다고 하는데, 이게 넙치농어 팔자랑 부시리 갈매기까지 잡으셨대요. 갈매기를 잡으셨다고? 부시리랑 넙치농어 맞죠?
오, 오.
팔자라고 하거든요. 팔자로 보이시나요?
이렇게만 봐서는 음, 잘 모르겠네. 근데 아,
딱 봐도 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조력이 사십삼 년이 되셨으면? 다음 사진 보시면은 좀 감이 오시겠나요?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보니까, 어, 이거는, 근데 이것도 잘, 잘 봐야 돼.
네.
이렇게 내밀고 있으면은 실제보다 훨씬 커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네.
고기를 크게 보이는 페이크가 있어. 앞으로 이렇게 쭉 내밀면 뭐 한 삼 자도 오 자로 보이고, 뭐
네. 네. 그러면은 <laughs> 만약에 이걸 진짜로 뻥카를 치려고 그러면 이 손을 좀 가려야겠네요.
하나를 말하면은, 어? 열을 아는 거.
하지만 여기는 이제 손이 있어가지고.
음. 여기 이분은 딱 손으로 제대로 잡고 있어서 딱 보니까 이 손가락 길이로 대충 계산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손가락 길이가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치면은 충분히 팔자는 음, 이분, 음,
네. 뻥카는 아니었다. 입낙은 아니었다. 그러고 이제 갈매기도 낚으셨는데 이게 지금 발에 걸린 건가요?
갈매기는 낚은 게 아니라 지가, 지가 걸린 거 아닐까요?
걸린 건가요? <laughs> 아, 너무 불쌍하다.
루어 훅이 이제 발에 걸려버렸네.
혹시 팀장님도 이런 새 종류나 갈매기 <laughs> 낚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 조력이 사십 년인데 그런 경험 하나 없었겠습니까?
아하, 이런 식으로 걸리셨나요?
다, 저는 캐스팅을 다 이런 걸 다 간파하고 하기 때문에.
아, 날아다니는 새 정도는 이제 피해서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넣을 수 있다.
그럼요. 새를 보면은 전 일단 안 던집니다.
음. 아하!
구독과 좋아요.
제발요. 그리고 이제 채소를 보내주셨는데 전 처음에 이게 이 루어가 채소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밑에 있더라고요.
<laughs>
이게 이게 뭔가요? 이게? 이거라고요? 이거? 이게 거의 낚싯바늘 수준인데.
뭐 콧물 아닌가?
<laughs> 이거 뭐, 뭔, 뭐일 것 같으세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뭐 멸치 새끼나 이거를 이길 수 있는 채소가 있을까?
여태까지 살면서 보신 채소 중에 제일 으뜸?
저는 평생 처음 봅니다.
아하. 채소까지 인증을 받으셨어요. 네, 이게 동영상이 있거든요.
오,
와, 겁나 큰데요?
야, 그래도 알리발, 음? 알리발로 아주 잘 끌어내셨네.
그러면은 이 제가 아까 이거를 봤을 때 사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거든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이거 막시무스 엠에이치대라는 건 낚싯대를 얘기하는 거고, 샤키 쓰리 사천 번 이거는 릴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것까지 여쭤보면 진짜 무식해 보일 수 있는데 이 사천 번이라는 게 사천 번을 감을 수 있다는 건가요?
아, 아니죠.
아씨, 이거 편집해야겠다. <laughs>
이 천 번, 이천 번, 삼천 번 이런 게 숫자가 올라갈수록 더 스풀이 커지고 그리고 더 두꺼운 줄을 감을 수 있다는 의미예요. 네, 그러니까 더 많이 감을 수 있다는 의미지.
음, 음.
음.
아하.
대상 어종에 따라서 이 스풀 크기가 달라지죠.
음, 네. 그리고 합사 일 점 오 호.
합사 일 점 오 호를 굳이 설명을 해야 되나?
아니, 그러니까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합사 일 점 오 호라는 거는 낚싯줄을 말하는 건데, 낚싯줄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모노줄도 있고 카본줄도 있고 합사줄도 있어요.
네.
합사는 우리가 흔히 아는 이런 뭐 옷감 같은 거를 짜는 그런 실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음, 합사.
합사. 음.
아.
강도가 굉장히 강해요. 실 왜 잘 안 두꺼우면 잘 안 끊어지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이런 익스트림한 바다에서 많이 쓰는 건가요?
저 대물을 상대할 때는 이렇게 좀 합사를 많이 쓰고, 근데 그 대신에 이 합사는 이 옷감, 그러니까 섬유 재질이기 때문에 쓸림에 굉장히 약해.
음. 네. 아, 이렇게 칼 같은 그런 쓸림에.
그치, 돌이나 뭐 이렇게 울퉁불퉁한 그런 장애물에 이렇게 쓸리면은 해지잖아요, 옷도.
아. 예.
그런 것처럼 금방 해져가지고 끊기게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바다 낚시를 할 때는 그 끝에 쇼크 리더라고 해가지고 나일론 줄이나 카본 줄을 이렇게 길게 좀 연결해가지고 씁니다. 왜냐면은 그 합사보다 쓸림에는 강하기 때문에 좀 공부 좀 하세요, 좀.
음. 어렵네요.
예?
네, 하여간 이래서.
멸치를 잡으시다니 참 손가락의 그 감각이 남다르시구나.
아, 그러게. 그게 엄청 약할 거 아니에요.
그것까지 포착을 하셨으면 진짜 음, 낚시 신동?
이거는 입낙이 아니다, 이거는. 이거는 톱낙이라고 볼 수 있다. 이건 인증을 제대로 해주셨어요. 다음 분은 김보라님이시고요. 이분은 복어를 한번 잡아보면서 낚시에 빠지셨는데,
그러니까 복어로 인해서 낚시에 발을 들였다.
네.
근데 이거 조금 좀 엠에스지 많이 쳐졌다.
이건
복어 한 마리의 손맛을 잊지 못해? 복어, 저만한 복어의 손맛이 없을 텐데.
아니, 지금 이거 보내주신 분한테 그런 식으로 막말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에? 보내주셨다고요, 이거를. 이분이 뭐 다른 조사님들의 핍박을 받으면서도 열심히 하시다가 결국에는 감성돔을 잡으셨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인증을 해주셨거든요.
오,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왜 핍박을 왜 받으신 건지 지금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여기 열심히 청개비를 끼우고 망상어를 열심히 잡고 있었는데 조사님들이 그건 왜 잡아요? 라고 물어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걸 왜 잡으면 안 됩니까?
이게, 이게 대상어가 아니라서 하는 소리거든요.
네.
낚시꾼들은 자기만의 그 대상어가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그 대상어를 위해서 그 채비를 준비해서 그놈만을 위해서 보통 낚시를 간단 말이에요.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네네네네네.
근데 망상어 같은 경우는 우리 전문적인 낚시의 대상어는 아니에요.
아니, 그거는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걸 잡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는데 이 낚시라는 거는 아무래도 전문적인 스포츠다 보니까 낚시에 빠지다 보면 자기만의 대상어가 생겨.
음. 음.
좋아하는 장르가 생기고 대상어가 생기고.
그리고 이제 갈, 가기 전부터 나는 이걸 잡으러 내일 낚시를 갈 거다 뭐 이렇게 정해놓고 이제 채비도 그거에 맞춰서 해놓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로라 씨는 이 사람들이 보기엔 잡어 같은 것들을 신나서 막 잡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런 걸 못하러 잡냐 이렇게 핍박을 푸사리를 줬나 보죠.
음. 그럼 혹시 그 망상어는 되게 후진 축에 드는 건가요? 이 낚시꾼들에게는?
근데 내가 사실은 민물 전문이라
이거, 이거는 이제 얘네들은 뭔가요?
얘네들은 음, 망상어 같은데
아, 이게 망상어구나.
뭐 잘 모르겠습니다.
뭐 모르는 게 너무 많은데요, 지금? 이 아이들은 이제 망상어로 추정된다는 거예요? 추정밖에 못합니까, 저희는?
밑에는 망상어 같고 위에는 아, 그거 그렇습니까?
확실히 망상어죠. 네, 얘 쏨뱅이에요. 네.
<laughs>
드디어 이제 감성돔이 나온 거예요. 감성돔이 나왔는데
감성돔이 참 작네요. 이 정도면 방생 사이즈지. 한 이십 센티미터가 안 돼 보이네.
십, 십, 이십? 여기 근데 바다의 왕자라고 하거든요. 감성돔이? 여기 보면은 바다의 왕자라고 돼 있는데 왜 감성돔이 바다의 왕자입니까?
음, 생긴 거 딱 봐봐요. 은빛 비늘에 어? 갈기가 이렇게 탁 멋있게 딱 세워져 있잖아.
어...
조그맣지만 뭔가 포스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
그냥 그 이유입니까? 그냥 멋있어서?
멋있어서.
다른 더 멋있는 물고기도 많지 않습니까?
그 수식어가 있잖아. 참돔, 바다의 미녀.
네. 아...
참돔이 우리 쭈댈처럼 생겼잖아.
쏨뱅이를 열여섯 마리나 잡았다고 하는데 얘네는 맛있는 편인가요?
음, 쏨뱅이 맛이 어떤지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알려주시겠죠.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근데 이분은 딱 보내주신 사연을 보니까 굉장히 그 낚시를 엄청 사랑하시는 분 같네.
네. 네. 네, 엄청.
이게 보내주신 그 글에서도 딱 느껴져. 너무 막 설레어하는
맞아요. 열심히 열심히 잡은 조과와 함께 이런 그 설레는 마음까지 같이.
낚시에 푹 빠지신 그 단계인 것 같아요.
다음 분은 김재훈님이시고요.
네.
이분은 거의 인증만 하신 분이거든요. 그 진짜 인증만 딱 하셨어요. 인증해달라고 했더니. 농어 루어를 하다가 대삼치를 백이십삼 센티미터짜리를 낚으셨다고.
오, 이야,
이렇게. 와, 엄청 큰데?
대단하다.
대삼치 백이십삼 센티미터 랜딩하는 영상과 사진 인증샷입니다.
포즈도 아주 의기양양한 게.
이 정도 잡았으면 저도 저렇게 할 것 같아요.
어.
이분이 영상을 보내셨는데,
오, 자로 인증샷을 찍으셨네.
아, 예, 예, 예. 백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이거 진짜 제대로입니다, 제대로.
이야. 어, 방금 마지막에 근데 왜 당겨졌지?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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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laughs> 뻥튀기 어쩔 수 없다.
이거 맞아, 이거 맞아요. 아니, 아, 아예, 그럼 더, 더, 더 늘어난.
저 봐, 저거, 저, 저 봐봐, 저 봐라, 저 봐라. 뭐 농담이고 참 멋진 물고기를 잡으셨어.
네, 그리고 진짜 대단하세요. 랜딩 하시는 영상.
얼마나 신났을까 저거 잡았을 때.
아, 그니까요. 근데 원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바닷가 이게 근처에 잘 있나요?
농어 루어를 하려고 나온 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농어는 파도 치는 날 이제 해변 가까이 붙거든요.
네. 네.
응.
아.
파도가 아예 잔잔하면 농어가 잘 안, 안, 안 되고, 이제 파도가 이렇게 포말이 부서지고 그런 거를 이제 농어가 좋아하기 때문에 파도가 치면 연안에 이렇게 되게 익스트림한 낚시죠.
아. 네. 음. 어, 연결된, 와, 연결이 돼가지고.
어, 지금 잡았다. <gasps> 이야.
와, 그, 이런 엄청난 대물을 낚으려면 어떤 <clears throat> 채비를 쓰셨는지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내주신 걸 보니까 아유, 친숙한 이름이 나오네.
네.
엔에스, 그 대한민국 루어 낚싯대의 자존심.
음, 음.
엔에스 버뮤다 구삼이 엠엘.
네.
그리고 스텔라 사천 번, 그리고 일 점 오 합사에 쇼크 리더는 오 호 카본, 그리고 루어는 로켓 베이트를 썼다고.
뭐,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한가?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낚시 채널을 다니면은 이 정도는 아셔야죠.
됐고 빨리 설명해 주세요.
보통 낚싯대 이렇게 숫자가 써 있는 거는 길이를 말해요.
네.
앞쪽에 숫자는 이 낚싯대의 길이를 말하는 거예요. 구 피트 삼 인치. 구 피트대라는 얘기예요.
음, 음, 네.
앞에 구삼이라는 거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붙은 이라는 숫자는 이 낚싯대가 두 개로 나눠지는 투피스 낚싯대라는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원피스면은 일이겠죠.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엠엘, 이거는 낚싯대가 이렇게 얼마나 휘어지나, 부드러운지 빳빳한지 그거의 그 강도를 나타내는 표시예요.
네. 음. 음, 음.
보통은 울트라 라이트부터, 그러니까 유엘부터 L light, 엠엘 medium light, 그 다음에 M medium, 그 다음에 엠에이치는 뭐겠어요?
미디움 하드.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어?
하드가 아닌가요?
엠에이치가 뭔지도 모르고, 어? 하드는 저기 슈퍼에서 파는 그 아이스크림이 하드고.
맛있겠다.
그러니까 엠에이치는 미디움 헤비입니다.
아, 헤비.
어, 헤비의 H예요. 그 다음에는 뭐겠어요? 그럼 당연히.
헤비.
그렇죠. 어, 똘똘해. 그 다음에 있는 이 스텔라, 이거는 시마노사의 아주 명기죠.
그 아까 천, 이천, 삼천, 사천 하던 그 사천인가요?
바다낚시.
사천 번?
그렇죠. 네.
음.
이게 스텔라 사천 번 정도면은 팔십만 원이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gasps>
거의 백만 원 돈 하는 거지, 릴 하나에.
왜 그렇게까지 비싼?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거 아닌가? 가장 하이엔드급 릴인데. 뭐 여자들 백 하나만 사도 뭐 삼백만 원이더만.
삼백으로 못 사죠. 이렇게 사면은 진짜 열심히 낚시 다녀야겠다. 뽕 뽑으려면.
아까 여기 말한 엔에스 버뮤다 U 낚싯대도 제가 알기로는 한, 한 오십만 원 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럼 이 채비를 거의 다 하면은 한 백오십에서 이백은 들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환자라고 하죠. 환자.
어, 그럼 김재훈님은 이제 환자. 환자 다음이 뭔가요?
환자 다음엔
네. 중환자?
<laughs> 어쨌든 이 김재훈님은 제가 환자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몸에 두른 것만 해도 얼마였을 거야.
아, 이분은? 아, 그, 이, 그 조끼랑 머시기랑 이런 거 다 하면 구명조끼도 있고, 아.
그치. 소품에 뭐, 뭐, 음. 근데 그런 게 낚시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네. 아, 당연하죠.
모든 취미를 통틀어서 뭘 하든지 폼이 나야 되거든.
네.
폼이 나고 전문,
아, 안전이 아니라 지금 폼 얘기하시는 거예요?
뭘 하나 하더라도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전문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환자들도 속출하게 돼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야지 이제 낚시계가 활발해지는 거죠.
그렇죠.